위치. 자, 일단 어그로를 끈 사람이 먼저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몸몰이를 해주는 게 좋아요. 몸몰이를 싹 한 다음에 마비, 올마비. 올마비를 하면 이렇게 진영이 또 좋게 만들어지거든요. 그럼 삼매 맞추기가 더 쉬워지고, 이럴 때 이제 헬도 미리 날려주고요. 헬도 날려주고 또 돌리고, 그리고 또 삼매 진영 또 짜서 몹이 뭉쳐있을수록 삼매 진영 짜기가 쉬우니까 이렇게 하면 좋더라고요.
여기다가 하나 더 만들어.
보니까 요런 식으로. 자, 요즘 술사분들 현사 찍고 산적굴 돌았다가 완캐보다 효율이 안 좋거나 또는 좀 피곤하거나 해서 안 도시는 분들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제가 떠펠로 돌아봤을 때 무조건 완캐보다 좋은 것 같아요. 효율도. 겁살수 한 방이 기준이 안 될 때는 완캐랑 효율이 비슷하게 나오고, 그리고 겁살수 한 방이 되면 완캐보다 확실히 효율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완캐보다 덜 지루해. 완캐는 진짜 지루해서 돌기가 너무 힘든데 이건 지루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재밌기도 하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막 몇 시간 돌면 똑같이 지루한 건 마찬가지긴 한데, 그래도 완캐보단 덜 지루해요. 완캐는 막 몸이 베베 꼬이고 한두 시간 돌아도 막 죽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그만큼 그렇게 막 베베 꼬이진 않더라고. 보니까 흑비 한 방인 마 16만 이상 현사 둘이 떠패를 하면 시간당 4억 정도, 그리고 겁살수 한 방인 마 27만 이상 현사 둘이 떠패를 하면 시간당 5억 이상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현사 사냥은 삼매가 가장 중요한데 헬쿨을 돌려놓고 남는 시간 동안 삼매 진영을 빠르게 맞춰줘야 효율이 올라가요. 솔플도 마찬가지고 떠펠도 마찬가지. 솔플일 때도 헬쿨 동안 삼매 진영 짜줘야지 효율이 좋아지고, 마찬가지로 떠펠도 마찬가지입니다. 떠펠도. 그래서 제가 떠펠 돌면서 좀 효율 좋았던 방법들 좀 알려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하면서 했는지. 그리고 이 방법이 아니더라도 같이 떠펠을 도는 사람하고 합이 잘 맞으면 합을 잘 맞추면서 삼매 진영 잘 맞추면 어떤 방법이든 또 좋긴 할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았을 때 좀 좋더라고요. 일단 전 떠펠을 할 때 삼매 진영을 메인으로 짤 사람 한 명이 먼저 앞서 나가 삼매 진영을 짜는 형식으로 했어요. 어그로를 한 명에게 몰빵해야 삼매 짜기도 훨씬 더 수월하더라고요. 막 어그로가 분산되면 삼매 진영 짜기도 힘들고, 그 극진으로 또 맞춰서 또 이런 거 시간도 걸리고, 먼저 한 명이 앞서 나가는 게 확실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헬쿨이 도는 동안 삼매 진영을 맞출 수 있는 각이 있으면 계속 짜주는 게 좋아요. 쿨이 돌아도, 그러니까 삼매쿨이 돌던 헬쿨이 돌던 그 쿨이 도는 동안 그냥 계속 움직이면서 몹들이 주변에 있으면 끌고 와서 진영을 계속 짜주는 그런 식으로. 3마리 또는 5마리, 3마리에다 그냥 쏴도 되고 그러거든. 이게 두 명이서 떠패를 하면 그냥 3마리만 맞춰도 바로바로 쓰면서 나가는 게 더 괜찮았던 것 같아. 일단 어떤 식으로 했는지 영상 보면서 좀 설명을 같이 좀 첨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어그로를 끈 사람이 먼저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몸몰이를 해주는 게 좋아요. 몸몰이를 싹 한 다음에 마비, 올마비. 올마비를 하면 이렇게 진영이 또 좋게 만들어지거든요. 그럼 삼매 맞추기가 더 쉬워지고, 이럴 때 이제 헬도 미리 날려주고요. 헬도 날려주고 쿨 돌리고, 그리고 또 삼매 진영 또 짜서, 몹이 뭉쳐있을수록 삼매 진영 짜기가 쉬우니까 이렇게 하면 좋더라고요.
여기다가 하나 더 만들어.
보니까 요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헬을 막 쏘면서 진영을 맞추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3마리 맞춰진 곳에선 절망 걸어놓고, 그리고 추가로 몹을 더 끌고 오고 있으면 이런 식으로 맞추면서 헬을 또 쏘면서 헬쿨 돌리고, 그 다음 삼매, 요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몹이 적을 때에는 3마리에다 쏴도 상관없거든요. 삼매 쿨은 계속 돌아가는 거니까 돌리도록 해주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3마리에도 삼매.
빼박 고장난 거야.
아까 얘기한 것처럼 메인으로 삼매 진영을 짤 사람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서 어그로 끌고 활력으로 조정하면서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앞서 나가면서 어그로를 다 끌고 마비를 다 걸어준 다음에 진영을 이렇게 짜서 삼매.
너무 빨리 망가졌잖아.
이렇게 한 명이 앞서 나가야지 어그로 끌기도 쉽고 몹 컨트롤 하기가 훨씬 쉬우니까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지형이 구린 칠굴 같은 곳에서는 그냥 이렇게 두 마리만 뭉쳐 있어도 그냥 쏘는 게 괜찮아요. 어차피 여기는 길 따라고 몹도 그렇게 많이 <clears throat> 몹이 많이 퍼져 있어가지고 한 4마리 5마리 진영 맞추기가 어렵거든요, 여기는. 그래서 그냥 뭐 두세 마리만 돼도 그냥 삼매 싸버리는 게 괜찮더라고요, 여기는.
자, 또 진영을 짤 땐 이런 식으로 몹이 멀리 떨어졌을 땐 활력으로 마비를 끊어주고 이렇게 진영을 짜주고, 또 이렇게 세 마리 있는 상태에서 쿨인 경우가 많잖아요. 또 3매 쿨이든 그러면 앞서 나가가지고 다른 몹들 찾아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찾아봐서 이렇게 몹이 있으면 얘네 끌고 와서 3매 진영으로 뭉쳐놓기. 요렇게. 우와! 와, 씨, 보모가 딱 풀렸네. <laughs> 뒤질 뻔했어. 한 대 더 맞으면 죽었어 방금. 야, 씨, 마비 딱 걸어갖고 살았다. 자, 여기도 세 마리 뭉쳐있는 곳에 다른 애 하나 끌고 와가지고 네 마리로 3매 진영. 요런 식으로. 18초. 나는 여기 쓰나 마나예요. 여기다 난 3매 쓰나 마나니까 안 쓸게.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앞서가면서 3매 진영 짜면서 중간에 이제 헬 쏠만한 곳에 헬 날려주고, 그러고 3매 진영 마저 맞추기. 이런 식으로 앞서가면서 어그로 끌어가지고 한 명이 리드하는 게 3매 진영 짜기 훨씬 좋더라고요. 더펠 할 때. 3매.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몹이 입구 막혀있을 때는 올마비 걸어놓고 얘네들을 다시 뭉쳐야 할 때 활력으로 다 그냥 동시에 이렇게 다 풀어주고 쭉 몰고 간 다음에 요렇게 몰아주는 게 좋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쫙 몰고 가서 체력도 좀 죽지 않을 정도로 넉넉히 채워놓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진영 맞춰지면 쌈매 싸주고, 또 한 명 더 남아있으니까 한 명 더 3매 더 또 이렇게 딱 싸주고. 옳지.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선마비 걸어주고, 그 다음 헬쿨을 돌려요. 헬쿨을 돌리고 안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활력을 다 걸어가지고 동시에 다 풀어요. 그리고 쭉 몰고 간 다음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몰아. 이렇게 몰아서 딱 마비를 걸면 진영이 이쁘게 만들어지니까 그런 식으로 3매 쏴도 되고.
쌈매. 진짜 현사들 사냥은 헬풀이 도는 동안에 삼매 진영을 어떻게 잘 짜냐, 그게 가장 중요하니까
요놈 내려야 돼. 여기다 쌈매.
헬풀 도는 동안 계속 열심히 삼매 진영 짜러 다니면 돼요.
술, 술.
헬 쏘고 삼매 진영 짜고 헬 쏘고 삼매 진영 짜고. 그걸 이제 떡펠로 할 때는 리드할 사람이 한 명이 중요하고, 서로 막 같이 진영 짜려고 하면 막 엉키고 서로 막 독진 넣고 해가지고 막 꼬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래서 한 명 정하는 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아무튼 떡펠은 이런 식으로 좀 참고하면서 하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냥 막 아무렇게나 막 그거 막 헬만 날리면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삼매 진영을 잘 짜주는 게 확실히 효율도 좋고 더 재밌기도 하니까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